교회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말씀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대림절 맞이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와 그 사망 권세에 매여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셨고, 그래서 우리를 거기에서 건져내 주시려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감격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중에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이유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소설 중에 에밀 아자르의 자기 앞의 생이라는 그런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에 나오는 주인공은 모모라는 10살 남짓한 아이인데, 모모는 부모의 버림을 받고 가난한 이민자의 거리에서 로자 아줌마라는 이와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로자 아줌마는 말이나 행동이 그렇게 친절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이 어머니가 없던 모모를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모도 로자 아줌마를 이렇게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집에는 하밀이라는 할아버지 한 분이 살았는데 모모가 때때로 할아버지한테 찾아가서 이것저것 묻곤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모모가 이 하밀 할아버지에게 가서 사람이 사랑 없이 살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할아버지가 그렇다고, 사랑 없이 살 수 있는 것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모모가 그날 펑펑 웁니다. 그 후에 모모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었던 로자 아줌마가 병을 앓게 되고, 또 정말 이 로자 아줌마가 너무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로자 아줌마가 너무 그리웠던 모모는 하밀 할아버지에게 찾아가서 다시 똑같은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할아버지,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 없이 살 수 있나요? 그렇게 묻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 하밀 할아버지가 대답을 잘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때 모모가 그런 얘기를 해요. 할아버지, 제 말을 못 들으셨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랑이 없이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까? 사랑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이게 착각하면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자 하셨던 그 가장 귀한 메시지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이 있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던 그 사랑으로 살고 그 사랑을 나누면서 살 때 진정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 사랑이 없으면 진정한 인생을 살 수 없다는 것. 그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셨습니다. 기독교 영성가인 헨리 나우웬의 책 중에 두려움에서 사랑으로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내용을 보면 헨리 나우웬이 인생을 살아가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하나가 두려움으로 사는 삶이고 다른 하나는 사랑으로 사는 삶입니다. 보통 우리가 사랑의 반대말을 미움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사랑으로 사는 삶, 미움으로 사는 삶 이렇게 생각하기가 좋은데, 헨리 나우웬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사랑하는 삶이 있고 사랑이 없어지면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 내게 나쁜 일이 생길까 봐 경계하면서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사실 우리들의 삶 속에 두려워할 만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내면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가까이에도 있고 멀리도 있고, 어떤 경우는 눈에 보이는 두려움이 있고 어떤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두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려움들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스며들게 되면 그 두려움이 우리들의 말과 생각과 감정, 느끼는 것, 그리고 선택에도 영향력을 미치고 좌지우지합니다. 이 헨리 나우웬은 특별히 두 가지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는 소외이고 다른 하나는 결핍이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외면받고 홀로 될지도 모른다는 소외에 대한 두려움. 그게 사람을 움직이고 다스리고, 또한 내가 가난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내가 받고 있는 인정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그리고 무엇인가 부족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이 결핍에 대한 두려움이 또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헨리 나우웬은 우리가 이러한 두려움으로 살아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을 늘 경계하면서 살게 되고 또 나를 지키기 위해서 벽을 쌓으면서 살아가게 되고 그것이 이 땅의 현실이 되었을 때에 사람들 속에 있지만 스스로 이방인처럼 느끼면서 외롭게 살아간다고, 고립되고 무기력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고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가득한 삶에는 기쁨 대신 이 허무함이 가득하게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으로 가득한 우리들의 삶 속에 사랑이 들여오게 되면 그 사랑이 두려움을 쫓아내는 것이라고, 두려움을 쫓아낸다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도 이 사도 요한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보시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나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들의 삶 속에 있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전략이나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고 사도 요한은 사랑이 두려움을 쫓아내는 것이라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라고, 이 사랑이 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있는 두려움을 쫓아내는 이 온전한 사랑, 이 사도 요한이 말했던 사랑은 어떤 겁니까? 그 사랑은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의 안에 충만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걸 확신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던 두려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밀려나가면서 사라지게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자 했던 열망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구절들이 있는데, 그 표현들은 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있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알게 되면, 그걸 확신하게 되면 우리가 세상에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하든 담대한 마음으로 두려움을 이기며 여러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그리고 슬픔에서 기쁨으로, 그리고 원망에서 감사로 변화되는 삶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이터에 가면 아이들이 부모님하고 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막 나가서 놀거든요. 그러다 마음이 불안해지면요, 어느 순간 마음이 불안해지면 막 주변을 보면서 엄마를 찾아요. 근데 엄마를 딱 찾고 나면 다시 담대해져서 나가서 뛰어나가서 놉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두려움이 우리들을 억누르려고 할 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확신하게 되면, 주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면 우리가 담대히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에 가득하게 되고 그것이 넘쳐서 이웃에게 흘러가게 되면 우리들의 삶 속에 있는 어두움이 사라지고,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치유하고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 어떤 겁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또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 그 사랑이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사랑들은 조건이 붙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 아닙니까? 아름답기 때문에 사랑하고, 공부 잘하기 때문에 사랑하고, 돈 잘 버니까 사랑하고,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줬으니까 사랑하고. 여러분, 세상에 있는 우리가 경험하는 사랑들은 대부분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조건적인 사랑에 굉장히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경쟁적으로 살고, 또 누군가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삽니다. 그리고 또 자격이 있어서 내가 사랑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냥 당연한 것을 받는 것으로 알고 그렇게 삽니다. 그리고 스스로 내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면 너무 불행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은 그 사랑의 대상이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않으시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 안의 사랑이 너무나도 많이 풍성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이들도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심지어 죄인들도 하나님 사랑해 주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도 평강도 격려도 힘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수투성이인 나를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여러분, 우리들이 힘을 얻고 행복해지는 겁니다. 우리들의 정말 사실 그런 사랑이 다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조건 없는 사랑이 우리에게 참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서로 나눌 때에, 그 사랑을 나눌 때에, 아버지, 그 사랑을 나눌 때 우리들의 삶이 정말 주께서 원하시는 풍성한 은혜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자신이 가진 귀한 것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내어주신 것이 여러분 무엇이죠? 성경은 독생자를 내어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이 생명이잖아요. 근데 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자녀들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위급한 상황이 되면 많은 부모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목숨을 바칩니다. 예전에 남미의 한 도시에 지진이 나서 온 도시가 쑥대밭이 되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구조대원들이 거기로 많이 파견됐고 그 무너져진 건물 잔해를 이렇게 드러내면서 사람들을 막 구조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정말 이렇게 마음을 울렸던 사건이 있었지요. 사람들을 많이 울렸던 사건이 있었어요. 구조대원 건물의 잔해를 해체하면서 어머니와 딸을 발견했는데 어머니가 온몸으로 딸을 감싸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이 진했던지 그 아이가 또 생명을 이렇게 다시 얻을 수, 이렇게 살아날 수가 있었어요. 어머니가 왜 그렇게 하겠어요? 자신 생명보다 자녀의 생명이 더 귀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독생자를 주심으로 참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참 사랑을 나눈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 그것을 나눠줄 때 마음이 서로 통하게 되고 거기에 참 사랑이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사랑을 나눌 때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있는 귀한 것이 상황마다 다 다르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쁠 때는, 정말 바쁠 때는 시간이 귀하고, 그때는 시간을 주는 것이 귀한 것을 주는 거죠. 또 가난할 때는 물질이 귀하고, 또 따르기 어려운 말씀에 대해서는 순종하는 것이 귀하고, 용서하고 싶지 않을 때에는 용서해 주는 것이 귀하고. 여러분, 귀한 것이 정말 상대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귀한 것을 우리가 나눠줄 수 있을 때 거기에 사랑이 흐른다는 겁니다. 특별히 상대방에게 귀한 것을, 꼭 필요한 것을 우리가 나눠줄 수 있을 때 거기에 사랑이 흐르고 마음이 하나 되고 서로에 대한 적대심이나 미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 그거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귀한 것을 받으려고만 하지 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랑 안에 있는 풍성한 삶을 사실 또 잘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갑니다. 교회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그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귀하고 좋은 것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은 먼저 찾아와 주시고 또 손을 내밀어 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였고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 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베들레헴 마구간 낮고 천한 자리로 여러분 찾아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신 것이겠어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운 마음이 또 세상에 가득한 어두움이 변하고 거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평화와 사랑이 흐르려면 누군가 먼저 사랑을 시작해야 하니까, 누군가는 먼저 사랑을 시작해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사랑을 시작하셨던 것이었습니다. 비록 상처를 받게 되더라도, 손해를 보고 어떤 정말 마음 아픈 일을 당하더라도 누군가는 그 사랑을 시작하고 일깨워주는 사람이 있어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낮고 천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먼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고. 그 사랑을 나누어야 우리들의 삶이 주께서 말씀하신 그 귀하고 의미 있는 삶이 되지 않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 사랑을 시작해야 사랑이 없는 메마른 삶에서 벗어나 여러분, 우리 풍성한 사랑의 삶을 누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성탄의 정신을 이어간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이어가는 것. 그게 성탄의 정신을 이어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셔서 손을 내밀어 주셨던 것처럼 이번 한 주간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먼저 찾아가시는 그런 사랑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것을 나누셨던 것처럼 귀한 것으로 또 사랑을 표현하시는 그런 은혜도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작은 사랑이, 우리들의 정말 작은 섬김이 이 사랑의 불꽃이 되어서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을 일으키는 불꽃이 되어서 정말 큰 사랑의 불꽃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없는 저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정말 기쁨과 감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을 들고 정말 우리가 이웃에게 나아가 주님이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 나눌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풍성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저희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